안녕하세요. <laughs> 럭셔리예요. 어, 여기 절경 예술이죠? 한번 보세요. 여기는 쌍곡계곡 그 경치가 정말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래요. 마치 금강산 그 일부를 옮겨놓은 듯한 대단해요. 보시면 여기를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그 모습이 정말 소금, 소금강이라 불린대요. 봄에는 진달래가 정말 여기 장관이고요. 여름에는 숲과 청류가 또 예술이에요. 제가 여기를 가끔 지나다니는데요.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또 설경. 그래서 오늘 이곳 우리 유튜브 우리 저희 럭셔리 어, 팬들분을 위해서 오늘 지금 겨울 풍경 이렇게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어요. 장관 예술이죠? 혹시 어, 이곳 괴산군에 있는데요. 지나가다가 혹시 한번 보세요. 너무 아름다워요. 오, 정말 아름답죠? 보세요. 와, 책받침처럼. 와, 정말 예술이에요, 예술. 오늘 눈요경 잘하죠? 눈요기 너무 잘하죠, 오늘. 우후! 너무 아름다워요. 행복한 하루 또 보내시고 다들 사랑합니다.